일단 오송역에 왔는데 어디서 타는지 일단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청주 시티투어 어, 이렇게 돼 있네요. 청주체육관에서 출발해가지고 시외버스 터미널, 케이티엑스 오송역. 전화를 해봐야겠네요, 이따가. 일단은 여기 벤치에서 기다리다가 전화 한번 해보자. 아홉 시부터 받으시려나 모르겠네요. 지금 여덟 시 한 오십 분 다 돼가는데 안 받네요. 오송역 출발 열 시 십 분이니까 한 시간 남았는데 그냥 위에서 뭐 사 먹을 거 일단 사 먹고 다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방금 통화했는데 자리가 있다고, 그래서 이따 결제랑 뭐 이런 거는 버스 기사님한테 하면 된다고 하시네요. 아, 다행이다. <laughs> 제 버스 투어 두 대 오네요, 두 대. 문화도시 투어 말고 청남대 투어 타려고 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저는 예약을 못했거든요.
이름 뭔데?
이재남이요.
혼자?
네.
어디세요?
네?
어디시냐, 집이?
태안이요.
태안이면 전국? 태안?
충남 태안.
전화번호.
공일공.
가시면 현찰로다가 이천, 사천 원 주시면 돼요.
아, 네네네.
저기분한테 거두지게 입장료는 별도니까 이건 주시면 되고.
네네. 네. 네. 네.
예, 으아,
네, 감사합니다. 버스 투어 가격은 이천 원, 이천 원이고요. 청남대 입장료는 현금으로 이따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문의문화재 단지 이렇게 한 바퀴 돌아봤고, 어, 여기 아래쪽에서 점심 식사 이렇게 같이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청남대로 이동할 것 같아요.
이제 이게 된장하고 같이 돼 있어요.
네.
끓이면은 안에 된장하고 딱 되니까.
문의면에서 이제 점심을 먹었는데 해설사 선생님이랑 기사님이랑 이렇게 셋이 먹었어요. 근데 기사님이 어, 식사비를 내주시고 <laughs> 또 해설사님께서 커피를 사주셨습니다. 덕분에 또 맛있게 점심 먹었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지금은 이제 청남대에 왔어요. 한 시 이십사 분 정도 되는데 어, 세 시 이십 분까지 다시 버스 주차장으로 와야 되거든요. 두 시간 정도 남았는데 어, 관람 코스가 있더라고요. 한 시간짜리, 두 시간짜리, 세 시간짜리. 전 두 시간짜리 코스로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오각정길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대통령 기념관도 있는데 바로 앞에 그때 세종에서 대통령 기록관이라고 갔다 왔잖아요. 잠깐 보니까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책로도 있는데 거기는 안 가고 저쪽에 봉황의 길 오각정이 있어요. 저기 본관 보고 봉황의 숲, 여기에 오각정까지 보고 오겠습니다. 여기 보이네요. 오각정. 저기까지 올라갔다 오겠습니다. 본관 들렸다가. 아! 아씨.
자, 우리 손님분들께서 오신 청남대는 천구백팔십삼 년도 전두환 대통령 때 육 개월 만에 준공식을 마쳤습니다. 마지막으로 노무현 대통령 대선 공약 중에 하나가 이곳 청남대 개방이었습니다. 이천삼 년 사월 십팔 일 개방 날짜를 정하셨고 개방 행사차 사월 십칠 일 날 오셔서 하루를 주무셨어요.
어, 이제 신발을 갈아 신고 슬리퍼 신고 청남대 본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여기 돼 있네요. 이천삼 년 사월 십팔 일 표시가 돼 있네요. 열 시로 멈춰 있습니다.
여긴 회의실? 회의실.
접견실이에요, 접견실. 어, 여기 이렇게 그림도 있고 거실입니다. 거실. 여기는 식당. 여기 이 층 거실. 저쪽에 또 식당이 있네요. 침실입니다, 침실. 어, 금방 끝나네요, 관람은. 일 층, 이 층 해가지고 봉황의 숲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본관. 여기가 오각정이고 여기 봉황의 숲. 약간 산책길 그렇게 돼 있네요. 산책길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오각정길.
오각정 가기 전에 봉황탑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봉황탑. 산불 감시 전망대? 이렇게 돼 있네. 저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봉황탑 고고고고. 아, 생각보다 좀 <laughs> 힘드네. <laughs> 저기 보이네요. 저기. 어, 봉황의 숲에 봉황의 탑 왔고요. 뱅글뱅글 이렇게 해가지고 어, 올라가야 돼요. 여기 봉황 캐릭터도 있고 봉황의 탑 올라가고 있습니다. 와, 금강이 한눈에 보입니다. 금강이. 아, 시원하다. 아, 오, 흔들린다. 오, 흔들린다. 아, 저기는 대통령 기념관이래요. 기념관, 대통령 기념관. 앞에 연못도 있고 분수대도 있네. 분수. 오각정길 그쪽으로 해서 가보자. 다시. 아, 오각정 바로 앞이네. 아, 아, 시원하다. 어, 저쪽에서 이제 쭉 내려오면은 이렇게 산책로처럼 이렇게 데크가 되어 있습니다. 저기에는 금강이 보이고, 아, 뭔가 하늘 비 올 것 같다. 이제 오늘 비 온다고 했거든요, 저녁에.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악 분수대 같아요, 여기. 저기 뒤에는 대통령 기념관 있고요. 기념관 한 바퀴 둘러보고 주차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주차장으로. 아, 저기 봉화탑 이렇게 보이네요. 저는 이제 주차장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간 좀 애매하게 남아가지고 그냥 <laughs> 왔어요. 운전 조심하세요, 기사님. 감사합니다. 네. 야, 그냥 비 피하고 진천으로 바로 가려고 했는데 비가 많이 와가지고 어, 여기 청주 사창시장 쪽에 두진온천 사우나 찜질방이 있어가지고 밖에서 간단하게 저녁을 먹고 들어가서 뭐 영상 편집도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아, 사실 오늘 좀 막 피곤했거든요. 잠도 좀 제대로 못 자고 어제부터 이제 속리산 좀 무리해가지고 몸도 풀어주면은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진천의 길상사라는 바로 가는 버스가 또 있더라고요. 다음날 이제 바로 가는 게 가장 나을 것 같아가지고 시간은 이제 네 시 오십 분인데 편의점에서 그냥 먹고 들어갈까 생각 중이에요.
라면이랑 참치마요 김밥이랑 빵 샀습니다. 빵. 어, 지금 이제 다 먹었고 저기 교진온천 사우나인데 어, 빨리 뛰어가서 <laughs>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저기 안 되네. 아, <laughs> 깜짝 놀랐네. 열한 시까지여가지고 이게 아니고 늦게까지 들어와야 찜 잘 수 있다는 거였어요. 찜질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찜질방 쪽에 올라왔어요. 삼 층. 원래는 이제 진천으로 넘어가려고 했는데 비가 생각보다 너무 많이 와서 진천에 가도 이제 머무를 데가 딱히 없어서 찜질방도 없고 내일 좀 일찍 일어나서 또 출발하려고 합니다. 푹 쉬다가 내일 다시 어, 회복해서 충북 위쪽을 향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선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면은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